여러분 안녕하세요. 3학년 2학기 국어 수업을 함께하고 있는 문어쌤 류효준 선생님입니다. 오늘 그 7번째 시간입니다. 아니, 벌써 7번째 시간이야? 맞아요. 금방 시간이 잘 가고 있죠? 그러면 오늘 7단원 공부할 내용이 무엇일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7단원인데요. 7단원은 글을 읽고 소개하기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많은 책을 읽잖아요. 그 중에서 재미있었던 책이 있나요? 네, 그러한 책에 대해서 소개해 본 적이 있어요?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는 친구도 있네. 맞아요. 내가 근데 재미있게 읽었던 책에 대해서 소개하는 그러한 활동을 하는 것이 오늘의 공부할 내용입니다. 여러분 교재가 준비되었나요? 네, 7단원 글 읽고 소개하기. 여러분의 이름을 써주세요. 오늘은 읽기를 많이 해볼 거예요. 그리고 소개하기를 할 때 쓰기도 같이 쓸 거예요. 오늘 여러분 글을 읽고 소개해요 라는 국어책에 있는 7단원의 많은 내용 중에서 오늘 짧고 가장 중요한 내용만 담아서 이 영상에 찍었답니다. 여러분에게 함께할 공부할 내용은요, 이 단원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니까 집중해주세요. 우리 먼저 교과서 화면을 볼까요? 7단원 글을 읽고 소개해요. 자신이 읽은 글을 다른 사람에게 소개해 봅시다. 여러분 여기 그림에도 나오는데요. 정말 수많은 작품들이 있죠. 도서관에 가면 책 정말 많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재미있게 읽은 책은 다들 다르죠. 가끔 그런 생각 들지 않아요? 책을 읽고 나서 헉, 이거 너무 재밌어서 이 책을 다른 사람에게 소개해주고 싶어. 그리고 그때 내가 느꼈던 생각이나 느낌 담아서 이야기해보고 싶어. 하다 보면은 얘기해주면 내가 재밌게 느꼈던 것을 친구들에게 혹은 부모님께 책과 내 생각을 전달하다 보면 재밌죠. 네, 이렇게 오늘 그 재밌는 활동을 해볼 건데요. 글을 읽고 소개하는 것을 쓰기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 쓰기로 나타낸 것. 이 글 읽고 이 글의 내용은, 그리고 이 글에 읽고 나서 내 느낌은 하면서 글을 읽고 나서 쓴 것을 뭐라고 하냐면요. 독서 감상문이라고 해요. 들어봤죠? 이미 써본 친구도 있더고요. 아, 책 읽고 이미 써봤구나. 그러면 오늘 선생님이 여러분 독서 감상문 어떻게 쓰는지 그 특징은 무엇인지 살필 거예요. 오늘은 독서 감상문에 대해 알아봅시다. 첫 번째는요, 독서 감상문을 읽어볼 거예요. 다른 친구가 쓴 독서 감상문을 읽고 나서 그리고 나서 독서 감상문의 특징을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간단하게 특징을 담아서 독서 감상문을 쓰기까지 한번 해볼 거랍니다. 우선 첫 번째 활동, 독서 감상문 읽기를 할 텐데요. 독서 감상문의 특징을 생각하며 미주가 쓴 바위 나리와 아기별의 우정을 읽어봅시다. 여러분, 바위 나리와 아기별이라는 책을 읽은 적이 있나요? 없다고요? 아, 있는 친구도 있네. 있는 친구들은 이 책에 대해서 더 잘 알겠고, 없는 친구들 걱정하지 마세요. 없는 친구들 지금 이 책 읽을 건가요? 아니죠. 이 책 읽는 게 아니고 미주가 이 책을 읽고 나서 뭐를 썼대요? 독서 감상문을 쓴 거야. 즉, 이 책을 소개하는 글을 쓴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글을 통해서 미주가 읽은 바위나리와 아기별에 대해서 알 수 있어요. 한번 읽어볼게. 바위나리와 아기별의 우정. 오늘은 학교에서 바위나리와 아기별이라는 책을 읽었다. 앞표지에 있는 바위나리와 아기별 그림이 무척 예뻐서 내용이 궁금했기 때문이다. 이 책은 바위나리와 아기별의 우정 이야기다. 바위나리는 바닷가에 핀 아름다운 꽃이었다. 하지만 친구가 없어 늘 외로웠다. 어느 날 밤 아기별이 하늘에서 내려와 둘은 친구가 되었고 바위나리와 아기별은 밤마다 만나 즐겁게 놀았다. 그러던 어느 날 병이 든 바위나리를 간호하던 아기별은 너무 늦게 하늘나라로 올라가 그 벌로 다시는 바닷가에 내려오지 못했다. 아기별을 기다리던 바위나리는 점점 시들다가 그만 바람이 세게 불어 바다로 날려갔다. 아기별은 밤마다 울다가 빛을 잃어 바다로 떨어졌다. 바위나리가 날려간 바로 그 바다였다. 나는 이 책에서 바위나리를 그리워하며 울다가 빛을 잃은 아기별이 하늘나라에서 쫓겨나 바다로 떨어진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
왜냐하면 살아있을 때는 만나지 못하다가 죽은 뒤에야 같이 있을 수 있게 된 것이 너무 슬펐기 때문이다. 바위나리는 몸이 아파 아기별을 만나지 못해 너무 슬펐다. 얼마나 슬펐으면 가슴이 미어졌을까? 이 책을 읽고 주위에 바위나리처럼 외로운 친구가 있는지 생각해 보았다. 그리고 그 친구에게 아기별과 같은 친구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바위나리와 아기별의 우정이 아름다우면서도 안타깝고 슬펐다. 아, 여러분 어때요? 미주가 쓴 바위나리와 아기별 독서 감상문이거든요. 근데 이 독서 감상문을 읽으니까 무엇을 알게 됐어? 맞아. 왜 이 책을 읽게 되었는지 그 까닭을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책을 직접 읽진 않았지만 책 내용도 우리 알게 됐죠. 그리고 인상 깊은 부분과 책을 읽은 뒤 든 생각이나 느낌 다 드러나요. 이것이 바로 독서 감상문이에요. 독서 감상문 어때요? 읽으니까. 재미있죠? 다른 사람이 글을 읽고 나서 소개하는 글을 써주니까 그 책을 읽은 까닭, 그 글, 내용, 그리고 인상 깊은 부분, 그리고 생각이나 느낌까지도 같이 있으니까 정말 재밌는 거예요. 아, 이런 것들이 들어간 글을 뭐라고 한다고? 바로 독서 감상문이라고 한다는 거. 우리 이렇게 독서 감상문을 보았는데요. 그러면 이제 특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독서 감상문의 내용을 한번 보고 그 특징이 무엇인지 연결 지어 볼게요. 앞표지에 있는 바위나리와 아기별 그림이 무척 예뻐서 내용이 궁금했기 때문이다. 이거 아까 독서 감상문에 드러나잖아요. 근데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어요? 맞아. 책을 읽게 된 까닭이지. 이 책을 고른 이유가 표지가 예뻐서 내용이 궁금했기 때문이라고 하죠. 그래서 독서 감상문에는 책을 읽게 된 까닭이 드러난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다음은 아기별을 기다리던 바위나리는 점점 시들다가 그만 바람이 세게 불어 바다로 날려갔다. 아, 이렇게 뭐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어요. 원래 책의 내용도 소개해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책을 직접 읽진 않아도 책의 줄거리, 짧은 중요한 내용만 여기에 독서 감상문에 담아 놓으니까 우리도 책에 대해서 이해가 잘 돼요.
다음은 나는 이 책에서 바이나리를 그리워하며 울다가 빛을 잃은 아기별이 하늘나라에서 쫓겨나 바다로 떨어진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 어때요? 어떤 장면을 지금 얘기한 거야? 맞아. 기억에 남는 부분, 인상 깊은 부분. 여러분, 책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을 인상 깊은 부분이라고 해요. 인상 깊은 부분. 이렇게 독서 감상문에는 인상 깊은 부분도 드러난다. 마지막이에요. 아기별과 같은 친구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책을 읽고 나서 내가 든 생각이나 느낌까지도 이렇게 독서 감상문에 들어가 있네요. 여러분, 독서 감상문에는 그래서 앞에서 지금 살펴보았듯이 특징이 4가지 있어요. 그 특징이 여기 있네요. 바로 책을 읽게 된 까닭, 책 내용, 인상 깊은 부분, 책을 읽은 뒤에 든 생각이나 느낌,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 게 바로 뭐라고? 독서 감상문이라고. 그래서 독서 감상문 요 4가지를 써주면은 여러분도 완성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교재 여러분 인상 깊게 읽은 책 한 개를 꼽아주세요. 그 책을 떠올리면서 소개하는 독서 감상문을 써볼 거예요. 그래서 제목부터 글 내용까지 옆에 있는 이것들을 참고해서 독서 감상문을 써주면은 어렵지 않을 거예요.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 교재에 독서 감상문을 쓴 다음에 다시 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알겠나요? 여러분 교재에 독서 감상문 다 썼나요? 선생님도 썼어요. 한번 선생님이 쓴 독서 감상문을 소개합니다. 마당을 나온 암탉을 읽고 이 책 읽어봤어요. 되게 재밌게 읽어서 소개하고 싶어요. 그래서 독서 감상문을 썼는데요. 선생님이 차근차근 보여줄게요. 내가 읽은 책은 마당을 나온 암탉이다. 내가 이 책을 읽은 이유는 처음에는 애니메이션으로 이것을 보았는데 선생님께서 책으로 보며 더 재미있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이 이야기는 알을 낳지 못하는 암탉, 잎삭이 엄마가 되어 닭장을 탈출하고 아기 오리 초록머리를 자신의 아이처럼 훌륭히 키워내는 이야기다. 잎삭이 초록머리를 정말 사랑하는 모습에서 감동을 느꼈다. 특히 족제비가 계속 잎삭이나 초록머리를 해치려고 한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다.
잎삭과 초록머리가 죽지 않기를 간절히 바랬기 때문이다. 이 책을 읽고 나는 자신의 아이가 아니지만 훌륭하게 초록머리를 키우고 엄마가 되는 자신의 꿈을 잘 실현시킨 잎삭이 대단하다고 생각되었다. 어때요? 선생님이 쓴 독서 감상문인데 독서 감상문 읽으니까 마당을 나온 암탉이라는 글에 대해서 조금 알겠나요? 맞죠? 선생님도 책을 읽은 까닭 첫 번째로 여기에 썼어요. 그리고 두 번째, 책 내용을 여기에 썼어요. 그리고 세 번째, 인상 깊은 부분을 이렇게 썼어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뭐겠어요? 선생님이 책에 대해서 든 생각과 느낌을 썼답니다. 어때요? 차례차례 쓰다 보니까 어느새 독서 감상문이 완성돼 있죠? 네, 맞아요. 여러분도 이렇게 이 네 가지 내용이 다 들어갔는지 한번 살펴봐 주세요. 오늘은 독서 감상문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우리가 오늘 알아본 독서 감상문의 특징은 네 가지가 있었죠? 무엇이 들어간다고요? 먼저 책을 읽게 된 까닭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책 내용을 소개해요. 세 번째는 책에서 가장 인상 깊은 부분을 한 장면 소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책을 다 읽고 나서 든 생각이나 느낌까지 써준다면은 책에 대한 소개를 잘 할 수 있는 독서 감상문이 완성된답니다. 여러분, 앞으로는 책을 읽고 나서 끝내지 말고 이 책을 소개하는 독서 감상문까지 한번 써보길 바래요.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오늘 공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